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상수도 보호구역으로 상수 까버리니까 여 우리
우리가 공개적으로 이 언론에서도 이래 와주시고.
그러나 시대가 변한 만큼 거기에 대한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어, 권익위는 우리 그런 주민들에게 그런 희생에 대한 어, 국가의 보상이 뒤따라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권익위는 국민 편이고 주민 편이다. 주민들을 대신하는 변호사 입장에서 저희들은 어, 정부 부처나 공공기관들을 설득하고 조율을 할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주신 그 요구사항 잘 받았고요. 하여튼 해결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권익위가 조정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힘내십시오.
이장협의회 사무국장님.
예, 반갑습니다.
예, 양,
아이고, 멋지시네요. <laughs>
양포이장.
결론에 주민들이 백 퍼센트 만족하지 못하는 그런 결과가 나온다면 그 과정에서 또 주민들하고 의논을 하고 주민들 입장에서 관계기관과 여러분들 뜻이 최대한 많이 반영될 수 있도록 권익위가 최선을 다하겠다라는 약속을 드립니다.
할 거는 현재 다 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이제 이게 장관님께서 모든 것을 해결한다고 지금 그 아래 빠른 속도로 해가지고 협상 들어가도록 하겠다고 오늘 약속했습니다.
어, 여러 부처에 해당되는 그런 사업일 걸로 추측이 됩니다. 경북과 그다음 경주시, 포항시와 조율하는 이런 과정이 있기 때문에 또 이 과정에서도 상당한 시간이 걸릴 거라 생각하고요. 어쨌든 최대한 빨리 주민들의 입장에서 해결될 수 있도록 권익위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